2022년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는 꽤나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언뜻 봐서는 테슬라를 비롯한 일론의 핵심 사업들을 SNS와 연결시키는 것이 쉽지는 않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당시 꽤 많은 이들이 일론머스크의 인수 결정이 다분히 개인적인 이유에 의한 것이라고 설명했었는데요. 성공한 조만장자의 취미 같은 문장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일론머스크의 전기가 출판되며 당시의 배경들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데요. 최근 일론머스크의 전기를 집필한 미국의 작가 월터 아이잭슨을 통해 트위터 인수 배경을 이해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주목해볼 만한 키워드는 권태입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비롯해 연이은 성공 가도를 달리던 그에게 일종의 권태감 같은 것이 찾아왔다는 것이죠. 마치 게임 중독자들이 느끼는 감정처럼 더 큰 자극을 찾아 더 큰 성공을 쫓는 연장선상에 트위터 인수가 있었다는 것. 실제로 항상 전쟁 상태에 있을 필요는 없지 않냐 하는 아이잭슨의 질문에 일론은 나는 원래 카지노 칩을 테이블로 다시 올려서 다음 단계의 게임을 하고 싶어지는 사람이라고 답했다는 그의 일화 속에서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되는데, 그리고 2021년 말 100억 달러 규모의 테슬라 스톡 옵션이 만기가 될 때쯤 이 돈을 가지고 시작한 또 다른 게임이 바로 트위터 인수였다는 것입니다. 연이은 성공, 이어 찾아온 권태, 새로운 자극을 찾아 시작한 새로운 사업. 그리고 혹자는 이 권태라는 단어와 함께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를 설명하는 또 다른 이유를 트위터의 운영 방향에서 찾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 미국을 비롯해 몇몇 주변 국가들을 강타한 이념 중 하나가 PC주의, Political Correctness의 약자로 직역하면 정치적 올바름 정도가 되겠죠. 이 PC주의가 소수자 인권보호, 성인지 감수성 등을 강조하는 일종의 사회운동으로 발전하게 되면서 세계 전역에 큰 영향을 미쳐왔죠. 그리고 트위터는 이런 미국을 가장 큰 지지 기반으로 가진 이른바 미국향 SNS이자 PC주의 성향의 SNS 중 하나인데요. 문제는 일론 머스크가 아주 대표적인 반 PC주의 인물이라는 것. 기본적인 일론의 PC주의에 대한 인식은 그가 트위터에 직접 올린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정리가 되는데, 일론 머스크의 메시지는 일관되고 명확합니다. 게임 산업에서는 캐릭터를 일부러 못생기게 만들게 되었고, 영화 산업에서는 인어공주를 흑인으로 만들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 너무 지나치다는 것이죠. 머스크는 이 트위터의 PC주의를 개혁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지분 투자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고 직접 인수하는 방법이 최선이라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가진 이 PC주의에 대한 반감에 더 큰 불을 붙인 사건이 바로 아들의 성전환 이슈인데, 일론 머스크의 대학 시절로 돌아가 8, 9학번으로 캐나다의 퀸즈 대학에 입학한 이후 첫눈에 반해버린 동창생. 그래서 머스크의 첫 번째 부인이 된 저스틴 머스크와의 사이에서 그들은 첫 번째 아이를 얻지만 10주 만에 급성 영아 사망증후군으로 아이를 잃게 되죠. 아픔을 이겨낸 머스크 부부는 체외 수정을 통해 건강한 쌍둥이 형제를 낳게 되는데, 이 두 명의 쌍둥이 중 하나가 바로 하비에르 머스크. 문제는 일론 머스크가 평소 성전환과 동성애를 비판해온 인물이었고, 반대로 하비에르 머스크는 성소수자였다는 것인데, 둘의 가치관은 계속해 충돌하였고 현재 끝내 둘은 절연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귀하게 얻은 쌍둥이 아들 하비에르 머스크는 최근 성전환을 하고 엄마의 성을 쫓아 비비안 윌슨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비비안 윌슨의 코멘트 속에 현재 상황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이 됩니다. 첫째 자녀의 사망만큼이나 일론머스크를 고통스럽게 했다고 하는데 오늘 이야기와 관련한 핵심은 일론머스크 본인이 또 한 번 아들을 잃게 만든 배경을 사회에 만연한 PC주의 때문이었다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PC주의가 미국을 감염시키고 있다고 생각했고 트위터 역시 PC주의에 병들어 있다고 믿었던 일론머스크. 트위터 본사 캐비넷에서 이 Stay Woke라는 최근 이 PC주의와 관련한 대표적인 표어가 적힌 티셔츠를 꺼내 흔들던 그의 모습 속에 많은 이야기들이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최초 인수보다는 투자에 더 가까웠던 일론 머스크의 행보, 그러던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로 방향을 급선회한 배경에는 바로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단순히 어느 조만장자의 취미생활 정도로 이해해서는 재밌는 이야기의 절반 정도만을 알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배경에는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을 넘어서는 훨씬 더 장대한 계획이 있다고 믿는데요. 우선 일론 머스크의 첫 커리어는 그의 동생과 함께 20평 규모의 오피스에서 시작한 zip2라는 지역 정보 제공 시스템이었습니다. 네이버 지도처럼 상호나 업태를 검색하면 위치와 경로, 간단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거죠. 물론 2023년에 네이버 지도와 같은 고도의 서비스를 제공하기는 어렵겠지만 당시가 1995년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zip2라는 단어가 완벽히 재평가되는데 실제 단 4년 만에 당시 메이저 PC 제조사 중 하나였던 컴팩에 매각하고 exit을 하게 되는데 당시 일론 머스크의 최종 보유 지분이 7%, 무려 2200만 달러의 금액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것이 일론 머스크가 26살 때의 일. 그는 10억 원이 넘는 맥라렌 F1 한 대와 비행기 한 대를 구매하며 성공의 과실을 마음껏 누리죠. 2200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300억 원에 가까운 돈. 범인이라면 충분히 커리어를 종료하고 여생을 즐길 만한 큰 금액을 번 일론 머스크. 성공이란 단어로 포장해도 충분한 상황에서 그는 다시 새로운 여정에 나섭니다. 그렇게 다시 무려 1000만 달러를 재투자해 설립한 기업의 이름 X.com. 일론 머스크의 꿈은 온라인 금융회사를 만드는 것이었죠. 정말 오랜 역사를 두고 만들어져온 금융업, 돈을 다루는 일이었기 때문에 절차가 엄격해야 하죠. 대부분의 업무들이 직접 창구를 방문하고 반드시 본인 확인을 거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인터넷의 힘을 통해 이 복잡한 절차를 개선시킬 수 있다고 믿었죠. 한 가지 재밌는 것은 당시 같은 빌딩에 일론 머스크의 X.com과 동일한 서비스를 하는 기업이 있었다는 것인데 이 기업이 핀테크의 원조격으로 회자되는 컨피니티. 오늘 이야기와 관련한 핵심은 고객 유치를 위한 출혈 경쟁 끝에 이 두 기업이 합병을 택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기업을 합병한 이후 이들은 컨피니티의 서비스 중 하나였던 에스크로 서비스, 즉 송금을 중개해주는 서비스죠. 이 서비스의 이름으로 아예 사명을 바꾸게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페이팔. 당시 온라인 유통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온라인 거래를 위한 송금 시장도 고속 성장하였는데 문제는 당시의 거래들이 수표를 우편 등을 통해 직접 주고받는 방식으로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고 또 위변조 등에 취약해 거래 자체가 안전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때 카드 정보 등을 미리 입력해놓고 이메일 주소만으로 송금 과정을 진행해주는 페이팔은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주었고, 온라인 유통의 최강자 중 하나였던 이베이가 이와 같은 배경 속에 페이팔을 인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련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핀테크의 시작으로 기억하죠. 다시 오늘의 이야기로 돌아와 당시 인수 금액은 15억 달러, 일론머스크는 이때 무려 2.5억 달러를 챙기게 되는데요. zip2와 X.com, 페이팔의 탄생과 매각, 그리고 이 두 번의 exit가 일론의 시드 머니가 되어 스페이스X의 탄생과 테슬라의 인수, 그리고 오늘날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이후의 전개, 여기에 대해서는 Gadget Seoul의 지난 영상들에서 여러 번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넘어가기로 하고, 오늘 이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의 핵심은 그 이후로부터 20여 년이 지난 지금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라는 SNS 플랫폼을 인수했다는 것, 그리고 이것의 이름을 다시 X로 바꿨다는 것인데, 1999년에 등장한 온라인 뱅크 일론 머스크의 X.com, 페이팔의 exit 후에 조만장자가 된 일론이 세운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 테슬라의 모델 X와 2023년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 바꾼 이름 X, 그의 지난 이야기들이 담긴 알파벳, 그 속에 그리고 왠지 모르게 앞으로의 일론 머스크의 방향성들도 담겨 있을 것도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이베이에 페이팔을 넘길 때 함께 넘어갔던 X.com 도메인을 페이팔로부터 찾아와 이 X.com의 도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일론머스크, X의 계획, 일론 머스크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일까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이야기가 국제 사회 섹션의 해외 토픽이 아니라 IT와 경제 그리고 우리의 미래와 이어지는 지점입니다. 우리가 일론 머스크와 M&A 작업을 같이 진행한다고 가정해보죠. 우리의 목표는 일론의 지론대로 영향력 있는 SNS 플랫폼을 인수해 자유로운 타운 hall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장에 있는 매물들, 유력 SNS 플랫폼들을 M&A 관점에서 바라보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포인트들이 중점 고려사항이 될 텐데, 냉정하게 트위터는 이 두 개의 영역에서 모두 매력적인 대상이라고 말하긴 어렵죠. 우선 1번과 관련해 활성 유저의 수는 계속해 늘고 있지만 문제는 시장에 연이어 새로운 플랫폼들이 등장하고 순위가 계속해 밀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앞으로도 이러한 추세가 더욱 심해질 것으로 전망된다는 것인데, 텍스트에서 사진 그리고 영상으로 진화하고 있는 이 트렌드 속에서 트위터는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트렌드에서 멀어져 있는 텍스트 기반의 SNS입니다. 반면 트위터의 자리를 계속해 뺏고 있는 신흥 플랫폼들은 영상에 특화되어 있는 플랫폼이죠. 이른바 숏폼이라는 단어로 대변되는 최근의 트렌드 속에서 트위터의 미래는 불투명해 보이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제는 X가 된 이 트위터의 인수를 둘러싸고 일론 머스크의 개인사까지 언론에 등장하게 된 것에는 이처럼 기본적으로 이 인수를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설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어떤 개인적인 이유가 없었더라면 구태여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필요가 없어 보인다는 것이죠. 앞서 이야기 나눈 것처럼 일론 머스크의 다른 사업체들과 뚜렷한 연관관계를 찾기 어렵고, 구태여 만약 SNS 플랫폼을 가지고 싶었던 것이라면 왜 하필 그것이 트위터였냐는 의문에도 쉽게 답을 찾기 어려운 상황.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선택이 철저히 계산된 움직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단어에 답이 있죠. 문자 기반의 SNS. 트렌드와 완벽히 배치되는 이 구식의 1세대 SNS는 AI라는 지금 시장 모두가 쫓고 있는 미래의 단어와 관련해 일론 머스크에게 비어있는 마지막 퍼즐을 맞출 핵심 조각입니다. 우선 현재 일론 머스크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그동안 AI라는 단어와 관련해 둘째가라면 서러울 기업이 바로 테슬라죠. AI라는 다소 실체가 불분명한 단어를 실질적 비즈니스로 녹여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비즈니스 모델 중 하나인 자율주행, 이 자율주행 영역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 테슬라입니다. 모두가 익히 알고 계시는 것처럼 실질적인 AI의 요체가 되는 AI 학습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것이 데이터와 학습을 수행하는 인프라, 그리고 이 두 가지에 대한 해답을 모두 가진 테슬라죠. 이제 누적 판매 1000만 대를 향해 가고 있는 테슬라, 이 엄청난 대수의 테슬라들에서 들어오는 주행 데이터들을 독자 칩인 D1을 위시해 향후 만들어지게 될 슈퍼컴퓨팅 인프라를 통해 학습해 세계 최고의 자율주행 AI를 만들겠다는 이 도조 시스템의 컨셉은 그 어떤 기업도 쉽게 따라하기 어려운 테슬라만의 무기입니다. 하지만 만약 저라면 여기서부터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승리 공식을 단지 자율주행에만 활용해야 하냐는 것이죠. 아마도 이와 같은 고민 속에 찾은 해답이 바로 트위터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다시 테슬라의 승리 공식을 복기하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자율주행 전략을 짜던 당시 일론 머스크의 선택인데요. 과거 시장 대부분이 자율주행 센서 시스템이 라이다를 중심으로 레이더와 비전, 초음파 센서의 융합 플랫폼으로 발전할 것이다 믿던 시절, 라이다는 이 자율주행의 미래와 관련해 절대 변하지 않는 이미 확실히 정해진 단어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라이다 없는 자율주행 센서 시스템을 구상한다는 과감한 전략을 내세웠죠. 바로 비전 센서로 말입니다. 당시 많은 이들이 이 같은 선택에 의구심을 던졌습니다. 특히 그 누구보다 산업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을 엔지니어 커뮤니티에서도 당시 테슬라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비판이 터져나오곤 했는데, 하지만 그로부터 다시 몇 년이 지난 지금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복귀해볼 핵심은 왜 당시 일론 머스크가 비전 센서를 선택했냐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다음과 같은 이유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Gadget Seoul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이라면 기억하고 계실 그 추정. 처음 제시된 여러 센서의 조합은 서로 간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어 자율주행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론 머스크는 그 너머의 이야기들을 보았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핵심은 완벽한 자율주행이라는 대전제 속에서 센서 타입보다 훨씬 더 근원적인 것은 주행 알고리즘이라는 것. 해당 관점에서 여러 센서의 조합은 확실히 더 안정적인 sensing 시스템이 되는 것은 맞지만 문제는 그 다음에 있는 알고리즘 학습 과정인데요. 센서의 종류와 위치만으로도 수천만 개의 경우의 수가 발생하는 서로 전혀 다른 성격의 데이터들을 가지고는 AI 학습을 하는 것이 어렵죠. 자율주행의 최종 목표가 고도화된 주행 보조가 아닌 진정한 의미의 자율주행이 되기 위해서는 명확히 정해진 기준에 따라 규격화된 정제된 정보가 필요한데요. 동일한 위치에서 동일한 종류의 동일한 포맷으로 규격화된 정보, 비전 센서에서 들어오는 주행 데이터들을 집중적으로 학습시켜 주행 알고리즘을 고도화한다는 계획. 모두가 너무도 당연히 라이다를 외치던 그때 비전 센서를 이야기하던 일론머스크, 그리고 그렇게 미래는 바뀌었습니다. 명확히 정해진 기준에 따라 규격화된 정제된 정보를 얻는 방법, 그리고 그러한 규격화된 정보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게 된 일론 머스크는 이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건설 중입니다. 이것이 테슬라의 도조 시스템, 일론머스크가 설계한 자율주행 승리 공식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의 이야기들을 다시 오늘의 주제인 트위터 인수 사가에 접목시켜볼까요? 우선 다시 일론머스크가 가진 승리 공식들을 정리해보면 동일한 포맷으로 규격화된 정보, 그리고 정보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고 또 가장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정리해볼 수 있죠. 이 세 가지 요체들을 가지고 일론 머스크는 자율주행이라는 AI 시대의 최유력 시장 중 하나를 공략하는 승리 공식을 얻었습니다. 이제 다음 문제는 AI 시대의 또 다른 유력 시장들은 어떻게 공략할 수 있냐 하는 부분일 텐데, 이제 여기서 문제를 드려보겠습니다. 슈퍼컴퓨터에 테슬라에서 들어오는 주행 정보를 넣으면 자율주행 AI가 된다면, 만약 이 슈퍼컴퓨터에 SNS에서 오는 수많은 문장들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렇습니다. 현재 거대 언어 모델에 전력 투구하고 있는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있죠. 이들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양질의 데이터를 어떻게 획득하느냐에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그 문제들이 현실화되고 있죠. 누가 몰래 동의 없이 데이터를 학습에 활용했다는 식의 이야기들이 초창기인 지금은 그냥 작은 뉴스거리 정도에 불과하지만, 조만간 AI 산업이 본격 개화하는 시점부터는 각 기업 간의 송사로 번지고 어쩌면 이 데이터의 가격들을 지금의 유가처럼 트래킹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는데요. 핵심은 이 데이터라는 것이 한번 학습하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마치 생물처럼, 마치 사람처럼 계속해 최신의 데이터를 공급해줘야 AI도 새로운 문제들에 대한 답을 낼 수 있다는 것. 다시 말해 데이터는 AI 시대, AI라는 미래 전투의 군대를 양성하기 위한 군량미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이제 이즈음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지 대략적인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이 지점에서 왜 일론 머스크는 사진과 영상의 시대, 그 흐름에 반해 1세대 문자 기반의 SNS를 인수했는지에 대한 물음으로 돌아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라이다가 답이라고 믿었던 때 비전 센서를 선택한 일론머스크, 그리고 영상과 문자가 답이라고 믿고 있는 지금 다시 문자 기반의 SNS를 선택한 일론머스크, 그리고 그의 의문스러운 결정 뒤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학습 인프라라는 확실한 해답들이 있죠. 테슬라에서 들어오는 주행 정보를 넣으면 자율주행 AI가 되는 승리 공식이 트위터, 아니 X에서 실시간으로 만들어지는 문장들을 넣으면 거대 언어 모델이 되는 승리 공식으로 승화되는 시간, X의 계획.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를 두고 개인적인 선택이었다는 해석들이 등장하는 오늘, 글쎄요, 그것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하나의 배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녀의 성전환, 그 자녀와의 관계 같은 내밀한 이야기에 집중하는 것보다 트위터 인수와 관련한 더 유의미한 해석법들이 있다는 것. 물론 앞으로 이 트위터를 가지고 어떤 것들을 할 것인지에 대해 마치 정해진 것처럼 섣부른 예측을 하는 것은 지양해야겠죠. 누군가 이미 확정된 것처럼 이야기하는 미래의 양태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것. 오늘 이야기가 들려준 교훈이 되겠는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늘 이야기 속에 더 크게 다가왔던 부분은 미래를 예측하려는 사람들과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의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후자에 더 가까울 인물 일론 머스크가 만들어가고 있는 이야기 속에서 10년 후, 15년 후 우리 미래의 모습들을 그려봅니다. 2023년 초가을쯤 정리해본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배경의 이야기들. 이상 가젯서울이었습니다.